오늘의 부부일기. 이삿짐. 도대체 정리 언제 끝나냐? 이사를 마친 첫째 날, 어제 와이프가 그렇게 자랑을 늘어놓던 스케줄의 첫 번째인 티비 설치 기사님이 오셨다. 두 분이서 오실 줄 알았는데 혼자서 오셨다. 우리 집 티비는 칠십칠 인치인데 혼자서 어떻게 달지? 혹시 나한테 같이 들어달라고 하는 건 아니겠지? 라고 생각했다. 하지만 잠시 뒤 나는 티비를 들고 있었고 당연하다는 듯 원래 이렇게 큰 티비는 고객과 같이 드는 거라고 하셨다. 세상을 비꼬게 보는 스타일이라 그런지 이걸 빌미로 비용을 좀 깎아볼까 했지만 나는 정정당당하게 정가 십오만 원과 전선 매립 비용 삼만 원까지 추가해서 총 십팔만 원을 쿨하게 입금했다. 티비도 다 달았습니다. 하지만 아직도 정리가 안 돼 있다는 거. 여긴 다 버려야 될 것들 쌓아두고 있습니다. 와이프가 없어서 혼자 정리하고 있어서 잘못 버리면 안 되니까. 야, 이 방 정리 어떻게 하지?
이제 더 정리하고 싶어도 와이프랑 어디다 둘지 상의해야 되는 옷가지들? 짐밖에 안 남아가지고.
생각 같아선 와이프 오기 전에 이삿짐을 알잘딱깔센하게 정리해놓고 싶지만
하... 기다렸다가 저녁에
이 집에서 내 짐이 차지하는 비중은 일 퍼센트도 안 되기 때문에 괜히 손댔다가 일만 더 커질 수가 있다.
저녁에 치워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거라곤
조금씩 조금씩 사서 모았던
내 유일한 취미인 캠핑짐 정리뿐이다.
이미 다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차에서 나온 겁니다. 이거 아이스박스랑, 아, 이걸 버려 말어.
예전엔 광활한 발코니에서 여유롭게 지내던 캠핑 장비들은
이거를 또 열어줘야 비, 비밀의 공간으로 갈 수 있습니다.
이젠 한 줄의 빛도 들지 않는 에어컨 실외기로 쫓겨나
장난 아니죠?
대자연의 광합성을 꿈꾸며 새로운 룸메이트인 실외기와 조용히 시간을 보내고 있다.
정말 한치의 양보도 없는 자리 싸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곧 보자, 친구들. 이사 사 일차. 첫째 우연이의 방은 정리가 된 듯 말 듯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더 어지러워지고 있다. 그리고 저 위에 있는 집은 내 짐이다. 방이 없어졌다.
전집에선 방이 네 개였음에도 불구하고 없었는데 방이 세 개인 이곳에선 내 짐은 그냥 짐이다. 참고로 말하자면 저 가방 세 개는 이사한 지 한 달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자신의 자리를 못 찾고 이승을 떠돌고 있다.
그나마 주방은 조금 정리됐지만 이곳의 식기세척기는
결국 당근으로 입양되어 보내졌다. 그 외에도 와이프는 식기세척기뿐만 아니라 집안에서 그동안 숙성되고 있던 많은 제품들을 당근을 했다. 만약 내가 영상을 찍지 않았다면 정확한 금액은 알 수 없었을 것이다. 그래도 양심은 있는지 얼마 전 치킨을 흔쾌히 시켜주었다.
그리고 이쪽은 세탁실. 세탁실은 저장할 곳이 마땅치 않아.
다른 곳들은 아직 난장판이지만
저건 와이프가 캠핑용품으로 샀던 자동 랜턴이다.
세탁실이 가장 깨끗하다.
그래도 이 집에 와서 좋은 건 세탁기가 돌아갈 땐 밖에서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는 점이다.
그래서 이젠 더 이상 세탁기 소리를 신경 쓸 필요가 없다.
이곳은 둘째 딸 아이의 방인데
불을 켜자 나오는 건 한숨뿐이다.
둘째 딸 아이의 방이라고 하기엔 둘째 딸 아이의 짐 이외의 짐들이 너무 많다.
저기 여기까지 따라왔네.
저 액자들은 어떻게 될지.
다 버린다고 버린 줄 알았는데.
이사 오 일차 아직도 저의 짐은 <laughs> 현관에 그대로 머물러 있고요. 제 첫째 방은 이 정도로 정리됐습니다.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정리가 됐고, 여기 잔뜩 있던 쓰레기들은 거의 다 사라졌고, 바닥에 층간소음 방지를 위해서 저 매트를 깔려고 대기 중이고,
남의 짐으로 가득 찼던 둘째의 방은
정리가 여기는 정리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. 방에는 지금 현재 저희 막둥이랑 이쪽 방 안에서 아이들은 자고 있다.
안방은 와이프의 거부로 오래 촬영할 수 없었다.
이사 오 일차 정리 상황은 총괄적으로 한 칠십오 점 오 퍼센트 정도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. 이사 육 일차 첫째 아이의 방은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.
이거 버린다?
와이프는 결혼사진을 버릴까 말까 고민하고 있다.
결혼사진 아니야.
가족사진.
한때 풀소유였던 와이프는 이사 오고 나서 무소유를 실천하고 있다.
알아서 해.
얼마나 갈런지 알 수는 없지만 말이다. 그런데 얼마 가지 않아 우리 집 앞은 다시 택배 박스로 넘쳐나기 시작했고 와이프랑 한바탕을 하게 됐다. 그런데 그중 짠돌이인 나도 감탄한 제품이 있었는데
하나, 둘 해서 얼마? 십사만 원?
어, 십사만 오천 원.
십사만 오천 원.
바로 층간소음 방지 매트다. 취미가 쿠팡 아이쇼핑인 와이프 덕분에 한 개 값으로 두 개를 구매할 수 있어서 참 잘 샀다고 칭찬을 해주었다. 성능도 꽤 괜찮았다.
그리고 이쪽은 우리 둘째 방인데, 현재 와이프가 둘째 아이 옷을 찾아서 옷장 안에 넣고 있고, 나머지 짐들은 곧 정리될 예정이다.
무언가를 보며 한참을 고민하던 와이프는 결론을 내린 듯하다.
버릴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와이프의 모습이다.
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어? 버릴 거야?
음, 지금 오 인 가족이니까.
한번 보여줘.
이땐 내가 실수하기 전에 가족 사진이다.
이거 어떻게 버려야 되는 거야? 접, 접어야 되나?
그냥 반으로 접어.
나무인데? 폐기물 스티커 붙여야 되나?
어, 벗겨지네.
미안하다 추억아. 그땐 둘이 끝인 줄 알았어. 근데 이제 절대 그럴 일이 없단다. 왜냐면 내가 그렇게 해놨어. 나를. 하지만 버릴 추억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.
제 래물단지라고 하는데
버린 줄로만 알았던
아,
이거 귀엽고 갖고 왔네.
그것이 돌아와 버렸다.
못 버렸어. 이삿날 정신이 없어.
그냥 시원하게 버리자.
그냥 지금이라도 그 아파트 가서 버릴까? <laughs> 돈 내고.
추억은 예전 집에 두고 왔어야 했는데 추억이 새 집에 와서 쓰레기가 되니 가슴이 아팠다.
내일 내가 버릴게. 이사 칠 일차. 결국 이 웨딩 사진은 쓰레기통 폐기물장을 향해 가려고 대기 중이다.
사실 매일 영상을 찍고 있지만 크게 달라지는 건 없는 것 같다.
그리고 아직 식탁도 와야 되고
도대체 집 정리는 언제 끝나는 건지 알 수가 없다.
한 두 달 정도는 돼야 되나?
그래서인지 아직 이 집에 정이 안 간다. 정이 안 가. 밤 열 시 애들을 다 재우고 나서야 정리를 시작하는 와이프. 도무지
정리 칠 일차.
정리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.
딸 아이의 방이 정리되고 있습니다.
아니, 어질러지고 있다는 게 맞는 말이다.
정리에 쩌든 와이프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
지금까지 갖다 버릴 수도
떨어진 젠가 하나에도 예민해질 수밖에 없는 집안 꼬라지.
이사 십몇 일차. 아직 딸내미 책상에 안 들어와서
사실상 반쯤 포기 상태가 맞다.
이러고 살고 있습니다. 오월 이십사일 이사하고 삼 주가 지났습니다. 한 이 주 있다가 식탁이 온다 그랬는데
와이프가 애타게 원하던 식탁은 주문 삼 주 차인데도 도착할 기미가 보이지 않아 주문을 취소해버리고 다시 주문했다.
층간소음 방지 매트인데 여기 주방 테이블이 오면 그걸 깔고 밑에 깔려고 사다만 놓고 지금 한 이 주째 말려있는 상태입니다. 식탁이 아직 안 와가지고 <laughs> 의자에 앉아서 먹고 있습니다. 아니, 침을 왜 뱉어? <laughs> 맛있겠어?
영상을 편집하고 있는 지금 딱 이사 한 달째이다.
네, 맛있어 이거. 먹어보자.
지금은 아이들도 각자의 위치에서 잘 적응하고 있고 와이프도 더 이상 정리를 하지 않는다. 그런데 아직도 나의 자리는 없다. 아니, 아직도가 아니라 그냥 없는 것 같다. 아니, 같다가 아니라 없다. 아니, 없다. 그게 맞다. 끝.